자외선 차단 필수. 최고의 선글라스 top3. 멜라크메 편광 오버사이즈 라운드 캣츠 선글라스 63페이아는 패셔너블한 스타일과 뛰어난 기능성을 겸비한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UV 400 렌즈로 자외선을 철저히 차단해 눈 건강을 지키면서도 가벼운 착용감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유니크한 디자인은 어떤 룩에도 찰떡같이 어울려 데일리 패션의 완성을 돕습니다. 실제로 많은 고객들이 만족스러운 착용감을 느끼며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고 있습니다. 특히 그레이 계열의 색상은 세련된 포인트를 주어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퀄리티를 경험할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 멜라크메 선글라스로 이번 여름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겨보세요. 필츠 UV 400 자외선 차단 남녀 공용 베이직 선글라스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의 자외선 차단 기능에 높은 만족도를 표하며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눈을 편안하게 보호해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으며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유니크한 디자인은 데일리 룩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또한 휴대하기 간편하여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선글라스는 단순히 눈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자외선 차단 효과가 탁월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의 이 제품은 여러분의 여름 필수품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VANANA2 남녀 공용 라운드 투톤 선글라스는 트렌디한 디자인과 뛰어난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브라운 컬러는 어떤 스타일과도 잘 어울려 매일매일 착용하기 좋습니다. 아크릴 소재로 가벼운 착용감을 제공하며 기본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하죠. 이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스타일리시함은 물론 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완벽한 조화 놓치지 마세요.